뻥치지 말고.
그래가지고 내가 나갔어.
뻥치지 말고.
초대를 안 주대. 그래서 나갔다 했는데 몇 판 하다가 딱 돌렸는데 또 만난 거야.
28번은.
그래서 그 뒤로 아!
28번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두 자리 자연수 AB의 모든 순서쌍 A, B의 개수를 구하래네. 두 자리 자연수면은 <clears throat> AB가 두 자리 자연수면 어디서 어디까지 이거?
10,
10부터 99까지지.
59,
맞죠? 맞죠? 두 자리 자연수. <clears throat> 그런데 A 플러스 B는 24의 배수다 해놨네. 24의 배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노? 24K 요랬을까? K는 자연수다. 맞죠? 그런데 두 번째 조건에 보면은 요놈이 루트 A 플러스 B가 자연수 나왔단 말은 A 플러스 B가 뭐였단 말이겠노? 응? A 플러스 B가 뭐 돼야 되겠노? 완전 제곱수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맞죠? 뭐의 제곱벌 이런 나와야 되겠지. 맞죠? 근데 A 플러스 B가 24K를 했다. 이거 24K. 24를 소인수분하면 얼마고? 38이니까 2세개 3 하나. 그 다음에 K 이렇게 되겠지. 맞나? 그럼 이게 완전 제곱수가 되려면 이 K가 뭐를 가져야 돼? 홀수개 홀수개니까 2 하나 가져야 되고 3도 하나 가져야 되고 또 다른 어떤 수는 제곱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는 없잖아. 맞죠? 무조건 2, 3은 하나씩 가져야 돼. 제곱수가 되려면. 맞나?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요 놈을 <clears throat> K라고 둘 수 있는 거지. 그럼 요 놈을 K라고 둬버리면은 2의 4승 곱하기 3의 2승 곱하기 P제곱 이런 모양이 나오겠지. A 플러스 B가. 맞죠? 이걸 루트 벗기라 이 말이야. 맞나? 루트 벗기면 어떻게 나와?
20,
A 플러스 여기 루트를 이렇게 루트가 있으니까 루트 벗기면은 2 2개 3 하나 P 이런 나오는 거잖아. A 더하기 B가. 맞죠? 여기 A 더하기 B죠?
嗯，
이 루트 다 벗게 된 거다. 이것이 두 자리의 자연수니까 어디서 어디까지 나와야 돼? 아마
19,
10, 10을 합했으니까 20부터.
아,
맞죠? 99하고 합하면 얼마고? 198까지 나와야 된다, 이 숫자가. 맞나? 그러면은 일단은 P를 뭐부터 집어넣고 1 넣으면 되나? 1 넣으면 안 되죠. 2 넣으면 2 넣으면 이게 12잖아 지금. 2 넣으면 24니까 됐죠? 맞죠? 그래서 P가 2부터 어디까지 갔노? 이 198 달러 하면은 얼마까지 가야 되노? 3으로 나누면은 3, 6, 18, 3, 6, 18. 2로 나누면은 4로 나눠야 되죠. 4분의 하면은 2분의 33이니까 얼마고?
16,
16점 얼마 나온다 이거.
네.
그러면 16 들어가면 되나? 맞나?
응.
맞나? 근데 순서쌍의 개수를 구해야 되잖아. 이거 개수는 몇 개야 이거? 15개잖아 숫자가. 맞죠? 어이, 순서상 찾으려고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맞죠? 그러면은 이거는 전체 그냥 A 플러스 B를 구한 건데. A, B의 개수를 구하랬다 이거. 이러자면 파이가 이거. 그럼 계산 또 해야 되잖아. 맞죠? 그냥 A 플러스 B를 바로 잡아버릴까? A, B를 바로 계산해보자 그냥. <clears throat> 개수를. 그러면 여기서 요 놈이 될 때 10부터 넘어가야 되니까 제일 작은 수가 뭐 있나? 12가? 맞죠? 12부터 하면은 나머지가 얼마 들어가야 되나 가마? 여기가 여기 A를 잡아버리면은 제일 작은 수가 똑같으면 2 들어갔으면은 아닌데 이러면 가네. 순서쌍의 개수를 바로 잡으려면은 <clears throat>
응? 응?
24K 2의 3승 3K 이것을 이 숫자 이래 다 쳐봐야 되겠네.
아니.
2 넣으면은 2 개가 2의 4승, 3의 2승, 2의 2승 이렇게 되니까 이것을 A하고 B를 더하면 이 얼마고? 6, 4, 64. 어? 이거 너무 섞었는데? 이거 잘못 적었네, 이거. 이거 루트 벗긴 거잖아. 맞죠? A 더하기 B 이거잖아. 아니, 이거잖아. 맞죠? 요놈이 A 더하기 B란 말이야. 이거 약간 루트 벗긴 했고, 뭐, 잘못했네. <clears throat> 요만큼 값을 A, B를 합해서 짝지음으로 만들면은, 어떻게 하면 빨리 짝짓겠노? A, B는 합하면은 20부터 198까지니까 두 자리의 수니까 16, 이거 16, 9 하면은 이게 144잖아. 맞죠? 여기는 P는 1 아니면 2밖에 될 수가 없네. 맞죠? 2도 넘어서 뻔해. 198 넘어서 버리네. 맞죠? 1밖에 없다, 맞죠? 이거 1밖에 될 수가 없으니까 필요 없네, 이거는. 정확하게 1밖에, 이만큼밖에 안 나와. 맞죠? 144밖에 안 나와. 그러면 144가 두 개 합한 거니까 이놈 가지고 짝지으면은 제일 큰 게 얼마냐 하면 99거든, 맞지? 그러면 99부터 계산하지 뭐. A가 99면 B는 얼마겠노, 아마. 여기다가 99 빼면 얼마야? 45가. 맞지? 이렇게 이게 더 빠르겠네. 이해됐나? 그러면 98이면 이거는 46, 1 나갈 거 아니야. 그럼 쭉 가면 어디까지 가?
아,
A가 45 되면은 B가 99 이렇게 되겠네.
네.
맞지? 그럼 몇 개야? 따라서 순서가 몇 개야? 99에다가 45를 빼고 에서까지니까 다시 더하기 1 내주면 되지. 따라서 몇 개? 55개, 55개. 됐나?
됐지? 아까 전에 P 잘못 썼네. 루트를 벗겨버려서 잘못했네. 맞지? 루트 벗기면 안 된다. 여기가 지금 루트 A 더하기 B 요 모양이니까 요 놈이 요 놈 형태로 맞춰줘야 돼. K 자리에 3개니까 2가 홀수개 3이 홀수개니까 2 하나 3 하나 있어야 되고 요 놈이 P제곱 있어야 돼. 이거 계산해보니까 144 곱하기 P제곱 나오거든. 2만 들어가도 이거 198이 넘어서 버리잖아. 그러니까 P가 1밖에 안 돼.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했을 때 값은 144까지밖에 나올 수가 없다 이 말이야.